실례 좀 했다니까 잠깐 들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강사 목사님 말씀.
하셔야지.
강사 목사님 말씀. 성함이 강사라시네, 강사라. 유명하신 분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자, 박수.
오늘 보니까 뵙고 싶은 분들 뵙고, 이게 참 중요한 모임이라고 봅니다.
맞죠, 예. 예, 아멘.
그래서 이제 각양각색이 다 모여서 정상에 올라가면 다 하나로 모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지금 많은 교회들이 있고 많은 교파들이 있는데 내가 옳다 네가 옳다 그러는데 저는 초교파로 일합니다.
아멘.
초교파로 지금 좋은 말씀하고 가셨는데 모두 다 내 파 내 파 안에 있으면 모든 구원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루어지려고 우리 장로님께서 좋은 말씀하셨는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아, 들어오세요. 아멘. 그러면
첫째는 알아야죠. 근데 내가 어렸을 때에는 눈이 감기고 귀가 멀었기 때문에 안 들려지고 안 보이지만은 장성한 자가 됐을 때는 아버지가 종이 됐을 때 어렸을 때 졸졸졸졸 따라갔지만 장성한 자가 되니까 이제 다 보이는 거야.
이것도 뭐 봤어요, 방금.
이 아버지가 강도구만.
이러고 있죠.
어? 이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응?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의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저는 거짓말쟁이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몰라, 물좀 나 금방 마셔. 커피는? 커피랑? 괜찮아? 여기가 이거 방금
그래서 지금 보면은 거짓말로 가득 차 있는데 거짓말이 뭡니까?
이거 지금
성신이 안 된 것이 거짓말쟁이란 말이에요.
아멘.
육신으로 그냥 있는 자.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교파에 있어가지고 다 그것이 새함을 찾다 아니에요. 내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나와 아버지의 관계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저는 성경 전체를 다 암송해요.
아멘.
그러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냥 성경 보고 지식적으로 하는 건 다 죽은 거예요. 율법주의적인 죽은 거예요.
먼저는 자, 깨달아져야 된다. 근데 감춰놨다. 어떻게 감춰놨느냐?
아멘.
비유와 상징으로 감춰놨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응? 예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응?
아멘. 아멘.
내가 선지자로 말하는 바 내가 입을 열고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춘 것들은 드러내리라 함은 이러하니라.
아멘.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가로되 밭에 가라지의 비유를 설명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뭘 설명해? 강해 설교해야 된다. 연설하지 말고 설교를 해야 된다. 설교를 들어야 된다. 참 아버지에 의해서. 그럼 설교는 뭐고 연설은 뭐냐? 연설은 그냥 지식적으로 배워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연설이고, 설교는 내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뭐가 천국이 가는 게 아니라 오는 것이다.
아멘.
이루어지는 것이다. 또 천국이 이루어진 다음에 또 뭐가 돼야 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누가 와? 그리스도 영이 오셔야 된다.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 영이 오신 게 뭐요? 새 하늘 새 땅이다.
아멘.
예, 처음 하늘 처음 땅은 뭐요?
그렇죠.
율법만 깨달은 것이.
네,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하나 열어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다.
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 본 것을 다 증거하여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어. 내가 가까이 온 것을 잘 그냥 어디 소속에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의 감춰놓은 비밀이 열려야 된다. 계시를 하려 때와 시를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때와 시가 뭐요? 죽을 때와 살 때 살아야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난다 이 말이에요.
갈 때. 아멘.
교회만 다닌다고 만난 게 아니라 그러면 만나서 말씀이 열려야 만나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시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내가 하나님이 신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육신이 성신이 되어 신이 돼야 된다.
맞아.
신이 되려면 그냥 책 보고 살아보니 그냥 연설하는 거, 지식적으로 있는 거 내가 살지 않고 죽은 자는 그냥 연설하는 거예요.
아멘.
연설. 말장난하고 있다 이 말.
아멘.
나를 봐야 된다. 나를 보려면은 참 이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요한복 지금은 여기 찬성하는 분들 계시니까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5절 말씀, 그 말씀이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걸 잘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시니 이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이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을 펴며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내가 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열린 자를 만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열린 자는 뭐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과정 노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자율법을 깨달아야 됩니다. 율법을 깨달아졌으면은 이제 그리스도 영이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영이 오셨을 때 하나님이 오셔서 이제는 고난, 환난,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런데 다 내가 그냥 눈이 감기고 귀가 열리고 했기 때문에 아 이게 진짜요 가짜요 이러고 있다. 참아버지를 만나요. 참아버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아 이제는 그 노정과 과정을 통과해서 이 책을 요한계시록을 다 떼야 된다.
아멘.
그는 어느 교파의 교단에 속해 있지를 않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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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자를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참아버지예요.
아멘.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육신의 것으로 말하는 건 다 거짓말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저는 대적하는 자라. 응? 그 말씀하셨잖아요. 자기 보고 아버지라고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가짜들이 판을 치고 있다. 진짜는 나중에 나타난다.
아멘.
아.
아멘.
기다립니다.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네.
살아서. 이제는 엄청난 때가 왔습니다.
멋쟁이.
훨씬 멋쟁이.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열려.
<laughs>
말씀이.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아멘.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하는 이 음성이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음성을 먹고 마시어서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회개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연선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정말 설교해야 됩니다. 내가 죽었던 것이 살아나서 하나님 만나서 고난과 환난과 시험을 통과하여 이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쓰고 이제는 살려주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냥 네가 옳다 네가 옳다 내 파 내 파 양파 쪽파 이런 거 모두 다 벗어버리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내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는 이 음성이 이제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음성을 먹고 마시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살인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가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인도하는 것 살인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 귀한 분들 정말 마지막 때에 사용하시려고 그냥 말장난하지 말고 실험하지 말고 내게 옳다 내게 옳다 이쪽이라 거짓말하지 말고 가감이 뭐냐? 내 두 대만 내가 하고 이 중요한 겁니다. 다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먹게 하리라. 그래서 귀를 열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여기에 가감하지 말라. 이 뜻을 잘 알아야 돼요. 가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 그대로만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율법의 사람이면서 하나님의 사람인 양 하늘에 올라갔다 온 거냐. 거짓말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 말,
너를 속이지 말아라.
아멘.
속지 말아라. 내 속에. 자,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에 더하면 하나님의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이 그에게 더하시리라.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면 하나님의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거요. 이건데, 자, 나를 봐야 된다. 성경은 나를 보라고 하는 게 빛이다 이 말이에요. 나를 봐야 된다. 내가 어떤 영인지를 알아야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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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통해. 그래서 사랑하는 자들아, 응? 영을 다 믿지 말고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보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응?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아멘.
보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왔다 이 말이에요. 왔는데 내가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문제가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들을 귀가 없고 들을 귀가 있고 보는 눈이 없다.
아멘. 아멘.
네가 소경이면서 네가 응?
아멘.
기먹거리면서 내 것만 고집하고 내 것만 옳다. 그렇게 맨날 싸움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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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말아라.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내 제자인 줄을
아멘.
이거 하라고. 그 내가 하나님의 성품이 돼서 하나님을 모셔드려야 된다. 모셔드리려면 신고단장해야 된다. 그래서 마지막에 잘 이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참 묘하게 내가 내 가운데 이게 들려서 오시더라고.
너무 여기가 여기 너무 달랐어, 이게.
와서 보니까 이게 진짜 아이고 만나고 싶은 분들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많잖아, 이게. 이동재 목사 만났고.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연합해야 돼.
네.
연합하려면 내 것만 고집하지 말아라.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바다의 사람인지 땅의 사람인지 하늘의 사람인지를 알아야 돼.
아멘.
하늘의 사람 중에도 해달별이 있어. 별 중에 별이 있어.
아멘.
어? 자, 바다에도, 자, 땅의 사람도 이게 거쳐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자, 땅의 사람도 양이 있고 염소가 있고 뱀, 들짐승이 있고 용이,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된다 이 말씀이요.
아멘. 아멘.
내가 물고기인지, 물고기는 바다의 사람이요 세상이니까 바닷속 그 세계밖에 모른다.
그렇지.
땅의 사람은 농사 지음 받은 게 하늘의 세계를 몰라면 땅만 쳐다보고 땅에다만 잔뜩 박아놓으니까 이걸 다 이해해서 내가 그런 것을 다 거친 후에 듣고 보고 만져본 걸 증거하는 게 이게 참 지식적으로 배워가지고 위에서 내려오는 그대로가 아니라.
네.
그래서 자, 내가 두 가지 말게. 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응? 하나님 보좌에서 음성이 들리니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에서 들린다.
아멘.
응? 이게 뭐야? 내가 요거 이제 하고 내가 하나만 더 하고 내 마무리할게. 새 하늘 새 땅은 뭐고 처음 하늘 처음 땅은 뭐고 바다는 뭐냐? 그것이 나에게 있다 이 말이요.
아멘. 아멘.
나의 안에 있다. 그냥 새 하늘, 자, 처음 하늘 처음 땅은 뭐요? 내 육신의 사랑, 육신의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처음 하늘 처음 땅. 내 하늘은 마음이요, 하늘은 높지요.
이 땅은 낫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영혼 몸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영혼 몸이 살아야 돼. 그것이 무슨 다른 걸로 해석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뭐 백성이고 지도자고 그런 게 나다 이 말이에요. 먼저 나다. 내가 없는데 남이 누가 있어.
아멘.
내가 먼저 이루어져. 뭘로? 새하늘 새 땅. 그럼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진 게 그게 알곡이다.
아멘.
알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 영에 오신 것이다. 그리스도 영은 하나님의 지혜가 온 것. 그 생명이 있는 자다. 하나님의 자 그래서 응? 뭐야? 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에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러니 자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것이 그리스도 영이 오신 거예요. 지혜는 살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은 살았지요? 그걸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하는 게 천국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영원히 영원히 살기 위해서 신앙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야 된다.
아멘. 예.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마음을 받고 생각이 지식이 들어와야지. 지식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요한복음 16장 7절 요거 이제 깨달으면 정말로 엄청난 걸 올리는 거예요. 성경 풀리는 거예요. 자, 가라사대 내가 실상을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오시지 않아.
예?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예?
이에 대해서 심판을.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죄에 대하면 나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요 의에 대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예? 이제 다시 너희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역시 성경은 이게 무슨 말씀이냐?
네.
내가 율법에서 이제는 그리스도 영으로 만나야 된다 이 말씀이요.
아멘.
내가 율법만 가지고 있고 지식적으로만 있으면 죽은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응? 예수님이 이제 내 안에 모셨을 때 예수님이 떠나가시면 그리스도 영이 오시고
광고. 그러니까 밤새겠네.
아까 우리 신만구 오래전부터 제가 아는데 저도 17년 됐습니다.
회장.
종로 다닌 지가 엄청나게 그렇다고 누구 하나 도와주는 것도 없고 차비 도와주는 것도 없는데 여기서 엄청나게 제가 희생했습니다.
아니, 아니.
희생하고 이제 내가 서산에, 내가 당진인데 당진하고 서산하고 경계인데 그 수양관이 하나 준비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환경도 좋고 오셔가지고 영과 육이 좀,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게 초성이니까 충분하게 우리가 토론하고, 예를 들어서 주제별로 좀 다 여기 이제 뭐 사실은 그 대학생들이잖아요.
네.
영적으로. 그래서 그런데 이게 언젠가는 하나로 정상에서 다 만나게끔 돼 있고 하나님 안 부르니까.
다음에
그래서 이제 주제별로 자 그냥 고집만 부리지 말고 새하늘은 뭐고 새 땅은 뭐고 처음 하늘은 뭐고 처음 땅은 뭐고 바다는 뭐고 거룩한 성, 이 거룩한 거는 거룩도 그냥 거룩만 하면 안 돼. 거룩 거룩이 나오잖아요.
골고루 할 뻔했네.
계룡시록에. 거룩 거룩은 뭐냐? 거룩한 건 뭐냐? 응? 요렇게 하나의 집합에서, 왜냐? 우리가 한국에서 저 미국 가가지고서 우리가 대화하려면은 소통이 되려면은 단어를 알아야 돼.
미국 말아요.
단어를 여기는 이제 강해 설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풀어줘야 된다. 하늘 땅 바다를 풀어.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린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땅에서 풀리는 게 뭐냐? 그냥 연설해서는 안 된다. 이제는 설교 내가 듣고 보고 만져보고 하늘에 올라갔다가 올라가면은 하나님의 이제는 그냥 인쳐주는 게 아니라 고난 환난 시험을 이겨야 돼. 그럼 고난은 어떻게 하는 거고, 환난 또 환난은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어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네, 그럼 이제 마치죠. 자, 마무리.
그러니까
끝내세요. 시간이 지났으니까 다음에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다음 기회에
아, 이거 네. 다음에 또
자 그래서 자 결론은
하시고 끝낼 시간이
결론.
우리 그 서산에 휴양관이 있는데 2박 3일 하니까 그거 오랜만에 만들어졌으니 예, 뭐 마음이 감동되시고 오시는 분은 잘 모시겠다 이겁니다.
예.
그리고 예?
비용은 얼마나 들어갑니까? 비용은 2박 3일.
거기요 2박 3일, 2박 3일에 예, 2박 3일 필요 없어요.
2박 3일이시라면서 목사님.
그냥 오셔가지고 내가 모시고 그래서 이제 헌금이라도 해주고 가시면 되는 거고. 예.
언제부터
나는 이제 나도 어려운 사람이니까.
날짜를 언제부터?
그리고 여기 화요일 날은 의정부에서 합니다. 화요일 날은 의정부에서.
의정부?
그래서 이제 뭐 약간 뭐 광고 드리는 거요.
서로 하세요, 나중에.
여기는 여기시고 그리고 이제 거기는 하니까 화요일 날은 포럼식으로 해요.
명함 드리고. 공지를 해주세요. 네.
포럼식.
자, 이제 박수 치고 이제 제가 마무리 말씀하겠습니다.